이거잖아요.
음, 약사에서, 음, 음, 음,
네, 약사에서 그 사역이 뭐냐면 저 약사 및 직장인을 제자화하여 상담 치유하고 관계회복을 위한 직장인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사역하는 거예요.
음,
교육 선교 사역.
음, 교육 선교사로,
아, 그러니까 교육 선교 단체 여기가 대한 기독교 한국 기독 약사회라고.
음, 그냥 한국 기독, 한국 기독 약사에서, 예,
기독 약사회. 네, 극동방사에는 대한 약사회나 뭐 한국이나 같은 거니까 하는데, 예, 예, 예.
예, 약사에서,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취업을 한다.
그렇죠. 약사 및 직장인을 제자화해서 상담하고 치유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은사가 뭐가 있나 그것도 적어 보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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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아니면 그래서 기도 받고서.
빛이 보여지는 건 좋은 모습이에요.
잠깐만요. 여기 센터장한테 연락해서 이거 지금 기도 중이라.
음, 음, 음.
네.
음, 이 빛이 들어오는 모습은 좋은 모습, 좋은 모습이에요.
네네.
어, 그리고, 어, 이 빛이 쭉 뻗어 있는 것은 예, 좋은 모-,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한국 기독 약사회, 약사회에서 이제 그 사역자를 찾는다.
예, 예, 예.
아, 목사님을 찾는, 음, 음, 구분 없이.
목사. 뭐, 나이 상관없고 남녀 구분 없이. 네네.
근데 약사에서 찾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기다 이제 서류를 갖다 대서, 어, 이게 취업이 될지 안 될지 이건 타우 문제고.
네네.
예, 예, 예.
그, 하나님이 원하시나 안 하시나 그걸.
비, 이제 빛이 보이는 건 좋은 모습이에요.
네.
좋은 모습이니까, 어, 뭐, 상담하고도 내가 취업을 하면은, 이제 그쪽에 대해서 이제 그, 또, 그, 어, 어떤, 거기서 어떤, 예, 저가 주겠죠. 나쁘진 않아요.
빛이 보이니까 넣어도 되겠네.
아, 그래서 주님, 예, 예, 네네.
음,
넣어보세요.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나 안 하시나 그거 이제 기도받고 안 하시면, 원하지 않으시면 아예 그냥 안 하니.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아, 빛이, 음, 음. 아니야. 예, 빛이 보이는 모습은 조, 어, 좋은 모습, 모습, 모습이에요.
빛이 보이니까 좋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나 안 하시나 그것만, 네.
음. 저, 저, 그 좋은 빛이 모습은 되죠.
아, 그러면 제가 일단 이력서를 내서 거기서 되면 하나님 뜻을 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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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네.
그거, 그것 때문에.
좋은, 좋은 빛이 보이죠.
네네.